아, 맞다, 맞다. 콩랑 수업판 생각했거든요.
아, 해드립니다.
아, 역시, 역시.
해드립니다.
아, 빨리 총기 가지고 계신.
걱정하지 마세요. 자, 오케이.
아.
나도 콩당 손 가지고 그랬는데.
오케이.
<laughs>
<laughs> 다 오케이입니다. <laughs> 아, 우리 그걸 잘 넣는다, 확실히.
아, 좀 못 오면 되겠다.
들어갔어.
그렇지. 오케이, 잘 못 왔다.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가자!
오늘 회식이 온다! 나오겠다, 오늘.
오늘 뭐 하나는 유각 만들어보자.
<laughs> 나한테 피, 뭐. <laughs> 아니, 피라도 나와야 된다. 아, 아이고.
잘 이어져요.
예. 사용을 바꾸시겠는데, 말이.
오, 자세 좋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 예! 아!
아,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왜 자꾸 안 들어가는 거야? 오, 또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가자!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야, 핏! 예, 모두가 염원하는 핏!
에이, 누가 영원한다고.
<laughs> 모두가 염원하는 핏!
자, 갑시다.
자, 3 들어왔어요. 여기서 들어왔다면 핏이 나오는 확률 높아요. 시원히 아빠님 죄송합니다. 3, 2, 1, 핫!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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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3, 2, 1, 핫!
성공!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원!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됐다, 됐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검은 거 나오면 안 되는데.
아, 프로가 괜찮은데.
자, 3, 2,
<laughs>
1, 핫! 오!
아, 뭐야, 이거.
아,
<laughs>
야, 육아감 찍자, 씨.
나 이거 무슨 일이야.
<laughs> 육아감 찍자.
자, 3, 2, 2, 1. 아!
어, 설마!
뭐? 쟤 뭐가? <laughs> 자, 두 개 남았습니다.
설마! 아니다,
와, 이게 뭐야?
두 개. 와.
느낌이 아닌데, 저것도.
또 뭐.
3, 2, 1. 자, 커피 좀 봐.
제발. 자.
아!
아, 커피 좀 꺼야지.
잠깐만!
아, 커피 좀 꺼야지.
자, 여러분 60초 뒤에 공개하겠습니다.
아,
아, 커피 좀 꺼야지.
승부력이 대망인데, 아주.
예.
<laughs>
<laughs> 아, 쫄깃쫄깃하네, 오늘.
야, 커피 좀 꺼야지. 이게 또 떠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에이, 프로 나온 이유각이다, 이건 진짜.
아,
자, 커피는 TOP 마스터라대.
일단 지금.
자, 일단 들어갔고. 자, 3, 2, 1. 와! 야, 뭐야, 이게
진짜?
뭔데?
뭐야, 이게 뭐야?
진짜?
진짜?
와,
진짜? 아, 잠깐만.
진짜?
축하드립니다.
자, 이거 열어볼게요. 아, 진짜로?
와, 축하드립니다.
진짜?
사장님.
와, 망했다.
와!
망했다.
아, 대박.
와.
아, 여기 있습니다. 와! 아, 나,
와!
아, 찌기네, 찌기네, 찌기네.
대박! 와, 대박!
와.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